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실시간 스트리밍 한번 켜봤습니다. 많은 분들이 한번 들어와 주셨으면 좋겠네요. 화면 거치, 오! 오, 화면 거치대가 영, 상태가 영 말이 아닌, 마, 말이 아니네요. 그 점은 이해 부탁드려요. 네, 몇 개는 잘라냈어요. 지금 충전기를 달고 있는 상태라서 지금 흔들릴 수도 있어요. 네, 됐어요, 여러분. 실시간 켜봤는데 아무도 안 들어오시네요, 초반에. 아, 여러분들, 근데 초코쿠키 푸딩 계정 기억나시나요? 그게 제 본계예요. 음, 근데 다들 자고 계시나요? 왜 안, 아무도 댓글을 안 달아주시지? 댓글 좀 달아주세요! 댓글 좀! 댓글 좀 달아달라고요. 나 지금 혼자서 뻘짓 하는 것 같아요. 아, 빡치네. 혼자서 뻘짓 하는 것 같아, 지금 켰는데도. 저 실시간 끌게요.